2025-2026 LG전자 프로농구 창원 LG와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남자 국가대표팀이 엄청난 활약을 했었죠. 중국과의 2연전에서 만리장성을 두 번이나 넘었습니다. 창원 LG와 대구 한국가스공사 양팀 최상단과 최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1위 그리고 10위고요.
공격 수비 마진이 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창원 LG입니다.
네, 우측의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최소 턴오버를 기록하고 있고요. 스틸도 1위입니다. 최근에 강혁 감독이 조금씩 승수를 쌓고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꼭 필요할 때 컨디션을 올리는 와중에 휴식기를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창원 LG 마찬가지로 4연승 흐름 속에서 휴식기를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조상현 감독은 국가대표 코치직으로서 이 휴식기를 맞이했습니다. 확실한 강점을 보여줬던 창원 LG였고요. 이번 시즌 역시나 이 방패가 쉽게 뚫리진 않습니다. 유기상, 양준석, 정인덕, 타마요, 마레이 첫눈에 맞춰서 돌아온 유기상 눈꽃 슈터입니다. 벨랑겔, 신승민, 김국찬, 라거나 그리고 타지마요. 오늘 타마요를 제동해줄 필요가 있는 김준일 선수입니다. 네, 오늘 경기는 장준혁, 조철희, 신영 심판이 함께합니다. 오늘 경기 대구한국가스공사 김준일이 먼저 공격을 시도하면서 득점 성공!
하하.
출발이 좋습니다.
김준일 얘기가 끝나기 무섭게 또 자신있게 성공시킵니다.
네,
수비로 공격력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라거나의 석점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타마요, 자, outnumber 상황. 타마요 직접 해결합니다.
아하, 역시 리바운드가 midline으로 떨어지면서 네, 김준일과 미스매치가 됐어요.
마레이, 마레이 하지만 안 들어갑니다. 자, 일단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양준석이고요.
아, 네, 김준일 선수가 좋은 수비를 보였지만, 네, 아하, 아, 웰컴 백.
유기상이 올라갑니다. 석점포!
아, 유기상 선수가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웰컴 백 3점 슛을 터뜨렸습니다.
일단은 스크린 받으면서 들어가는 벨랑겔 림 어택 안 들어갑니다. 툭 쳐냈던 마레이.
아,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이 정말 빨라요.
Outnumber 정인덕 마무리합니다.
네. 네.
인덕션을 키고 있는 정인덕입니다. 1쿼터 3분 39초 남아있고요. 정성우 석점 깨끗합니다.
아, 하하, 정성우.
자, 김민규가 뒤쪽으로, 아하, 중간에 걸렸고요.
아하.
가로채기.
네, 이번엔 신승민 선수에게 찬스가 열렸는데,
그리고 최형찬 직접 putback 마레이, 마레이 인사이드 득점입니다.
아, 마레이가 있습니다. 네, 안 들어가도 언제 가면 또 리바운드에는 마레이가 있습니다.
돌아 나오는 정성우 스크린 받습니다. 정성우 볼 살려냈고요. 일단 뒤쪽으로. 자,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신승민 floater 들어갑니다.
아, 신승민. 경기 초반 신승민의 적극적인 공격 참여가 또 인상적입니다.
네, 닉 퍼킨스 밀고 들어갑니다. 퍼킨스 쳐내고 있는 에릭.
어우, 힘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빠르게 올라옵니다. 양홍석 no-look 패스 최형찬 들어갑니다.
아하. 아, 이전에 양홍석 선수의 또 좋은 노룩 패스가 있었습니다.
돌아온 양홍석의 첫 공격 포인트입니다.
윤원상 앞쪽에는 정성우, 한번 뒤쪽으로 에릭.
Main ball handler로 윤원상 선수를 내보냈네요.
양홍석 먼 거리 석점포!
아하하.
양홍석 점입니다.
네, 양홍석도 welcome back 3점슛을 터뜨렸습니다. 네, 경기 전 만난 양홍석 선수가 슛거리를 상당히 늘린 모습을 보였다고 하자.
오, 그리고 양우혁 전혀 기죽지 않습니다.
아, 양우혁! 멋있다.
정성우 우중간 안 들어갑니다.
아, 네, 저렇게 가스공사는 2라운드로도 공격 리바운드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리바운드 신승민 외곽으로 빼줬고요. 닉 퍼킨스 깨끗합니다.
아, 네.
자, 22대 22 팽팽한 흐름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양준석이 나와 있고요. 벨랑겔 넘어집니다. 그리고 오펜스 파울.
이제는 더 이상 못 봅니다.
네, 아쉬움이 남는 마레이입니다.
네. 네, 마레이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코치 챌린지를 쓸 수 없고요.
김준일,
네, LG는 계속해서 매치업을 바꿔주면서 하는 모습이죠.
신승민이 올라갑니다.
아, 신승민.
석점포.
하지만 올라가는 스텝의 밸런스를 보니까 자신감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유기상 멈춰섰습니다. 마레이의 스크린 받으면서 깨끗합니다.
아하.
유기상.
네, LG에는 유기상이 있습니다. 마레이의 좋은 컨테스트가 있었어요.
타마요 공간이 보이자마자 타마요의 득점.
아, 네. 오히려 더 경쟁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마레이 베이스라인 점퍼 안 들어갑니다. 다시 리바운드 따냅니다.
아, 본인이 슛온 슛을 또 언제 가도 리바운드를 잡아냈습니다.
유기상 석점 깨끗합니다.
아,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3점 슛. 또 가스공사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 나쁠 수 있는 득점이 나왔어요. 조상현 감독이 또 올스타전에 또 감독으로 이미 결정 났고요.
그렇죠. 벨랑겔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아, 네, 제가 좀 전에 벨랑겔을 좀 풀어줘야 한다고 했는데 가장 컨디션이 좋은 유기상 선수를 살리는 또 공격 옵션이 있었고요.
양홍석 마레이에게 two-man game.
아, 지금은 spacing이 좋지 못했어요.
타마요 kick out. 좌중간 깨끗합니다. 칼 타마요. 닉 퍼킨스가 밀고 들어갑니다. Post up 시도. 퍼킨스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다시 putback.
마레이 선수가 지금 적극적인 수비를 할 수 없었던 거는 자기 개인 파울이 두 개이다 보니까 퍼킨스 선수의 푸싱에 대해서 좀 소극적으로 임했고요.
네, 창원 LG 신인 선수들의 부모님들에게 인사를 하는 장면이었고요.
네.
3쿼터 만나보시죠. 벨랑겔 적중!
아, 하하.
40대 37 대구한국가스공사의 리드입니다.
둘 다 지금 2분이 지난 시점인데도 약구가 다르게 빗나가고 있어요.
벨랑겔 림 통과!
벨랑겔.
43대 40 석점차 리드. 양준석 floater 들어갑니다.
하하. 야, 수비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유기상이 건네받았고요. 유기상 레이업 득점. 오늘 제대로 폭설 경보를 보여주고 있는 눈꽃 슈터 유기상입니다.
벨랑겔이 요리조리 돌파를 해보고 있고요. 라거나 쪽으로 라거나 득점! 결국에 마레이 선수가 나와 있을 때 골밑이 비지 않겠습니까?
네.
4초 김준일 멀어지면서 쏩니다. 안 들어갔고요. 라거나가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네, 공격 리바운드 연속해서 리바운드 단속이 필요한 LG예요.
반대편 길게 수비 날려보내면서 정성우 안 들어갔고요.
아, 또 뺏겼어요.
다시 한번 라거나 들어갑니다.
네. 지금 정성우와 양우혁 올리면서 handler를 바꿨죠.
네, 타마요의 득점.
네, 어려운 상황에서 LG가 자랑하는 1옵션 타마요 선수가 오랜만에 비투에 의한 돌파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성우 사이로 빼줬고요. 신승민의 득점.
아, 신승민 선수가 지금도 정성우 선수의 좋은 엔트리 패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포켓 패스를 봤는데 시선이 마이클 에릭 선수의 블로킹이 오나 안 오는 걸 확인하고 또 올라가는 모습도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네, 양홍석 짧게 에릭 득점.
신승민 너만 하냐 나도 한다. 똑같은 과정이죠.
그렇습니다.
네.
밀고 들어갑니다. post up 시도 두 명 사이.
어허.
그리고 신승민의 가로채기.
아, 여기서 근데 또 마레이가 스틸을 해냅니다.
하지만 뺏겼고요. 마레이 직접 마무리 짓습니다.
하하. 아, 라거나 선수도 좋은 수비가 있었대요.
다시 한번 post up 시도 외곽으로 빼줍니다. 마레이 floater 들어갑니다. 아셈 마레이.
정성우 선수가 유기상 선수를 아예 볼을 안 보고 하는 락다운 수비를 연속해서 하고 있어요.
좌중간
야, 유기상!
유기상의 석점포
와, 이걸 성공시키는 유기상입니다.
날려보냈고요. 발 맞췄습니다. 리바운드 라거나.
오늘 가스공사의 공격 리바운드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규 스핀 무브.
김민규인가요?
김민규 레이업 득점.
이야, 김민규 신인 선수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머뭇거림 없이 바로 성공시키네요.
네,
대단합니다.
마레이 찔러줍니다. 양홍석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또 빗나가요.
김민규의 리바운드.
네, 저렇게 LG가 오늘 저런 슛들이 계속해서 빗나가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shot clock을 좀 보고 있어야 돼요.
리드를 내주고 있습니다. 타마요.
아, 신승민 선수가 잘 따라가주죠.
자, 타마요 bumping 이후에 2점 만들어냅니다.
네, 신승민 선수가 사실은 수비를 거의 잘 해줬는데,
마레이도 도움 수비를 준비하고 있고요. 퍼킨스 스텝 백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쳐냅니다. 공격 리바운드.
아, 이 공격 리바운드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데요.
네네.
또 다시 포지션을, 가스공사 오늘 공격 리바운드 좋습니다.
벨랑겔 스크린 받으면서 올라갑니다. 2점 성공.
이 공격 리바운드 뺏겼으면 다시 또 분위기가 LG에게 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공격 리바운드에 이어서 득점까지 성공하면서 일단은 5점 차 리드 잡고 있고요. 마레이 외곽으로 정인덕
아하!
깨끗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또 인덕션이 꺼져가는 불씨를 피웠습니다.
Shot clock 떨어지고 있습니다. 퍼킨스 한 명 날려보냈고요. 퍼킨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야, 이거를 마레이가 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퍼키 선수가 3점씩 있다 보니까 마레이 선수가 돌파를 허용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순간적으로 속여냈고요.
타마요 선수가 너무 들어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마레이 밀고 들어갑니다. 올립니다. 들어갑니다. 적중.
마레이!
여기까지 내가 말했잖아. 4쿼터까지 잘 버텨달라고.
You know, we kept it close to the fourth quarter.
잘 버텼어.
We did a good job.
야, 2분 남았어.
We had a great game.
야, 리바운드 하나.
There's 2 minutes left.
리바운드 하나 기본적인 거야.
One rebound, one loose ball.
지금 남겨라.
We got to get it.
양준석이 슬라이스라고 지금 몇 번을 얘기하냐.
Slide, slide.
아, 진짜.
Five, five, slide. If it's hard, we got to slide.
더 남겨라.
Sam.
화이트로 가면 주잖아.
양준석이 올라갑니다. 튕겨져 나왔고요. 마지막 공. 오! 오! 선수들끼리 지금 충돌이 있습니다.
지금 두 선수는 뭐 괜찮은 것 같지만 신승민 선수가 지금 발목이 이 과정에서
여기서
뒤에 몸을
신승민 선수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딛지를 못하네요.
마레이 post up 시도 그리고 오!
네, 지금 손 바꾸는 하는 과정에 볼을 잡았다가 다시 왼손으로 드리블 쳤어요.
네.
네, 상당히 뼈아픈 실책입니다.
Shot clock 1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가로채기 시도. 그리고 퍼킨스 안 들어갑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김준일.
야, 이 리바운드 상당히 컸습니다. 김준일. 양쪽 다 타임아웃 하나 남아있고요.
마레이 쪽으로 김준일이 마레이가 좀 통증을 느끼나요?
네, 마레이. 네, 지금 왼쪽이라 한계가 있습니다.
타마요 올라갑니다.
없어요.
그리고 리바운드 다툼 휘슬이 울립니다. 오늘 경기 4개 자유투 시도 3개를 성공시킨 마레이고요. 1구 안 들어가네요.
네, 이 자유투가 실패한 이상 LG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결국 파울밖에 없겠죠.
소중한 자유투 2구 2구 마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 따내는 창원 LG. 마레이가 본인의 실수를 만회합니다. 그리고 타마요 안 들어갔고요. Putback 라건 잡아줘 퍼킨스. 아하.
그게 또 안 들어갑니다.
네. 자유투 2구 들어가지 않았고요. 타마요 2초 1초 마지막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 66대 64 대구 한국가스공사가 원정에서 창원 LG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정말 마지막까지 진짜.
마지막에 <laughs> 또 이 자유투를 또 안 들어가는 바람에 네, 또 결과는 얘기지만 차라리 안 들어가는 것이 또 나을 뻔했어요.
네.
네, 타임아웃에서 프론트 코트로 넘어가다 보면 또 좋은 작전이 나올 수 있었던 LG이기 때문에요.